자, 2019년 4월 27일 날 시행한 경찰 1차 한국사 함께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이 정도 문제는 우리가 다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소박한 기대를 해보면서 너무 큰 기대인가요? 한번 해봅시다. 1번. 이게 그 유명한 뭐야? 마지막 문장만 봐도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누구야? E.H. 카의. 뭘 좀 더 강조한 거야? 사실보다는 뭐야? 역사가의 해석을 좀 더 강조한 입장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물론 두 가지가 다 중요하다고 했지만. 그러면 사실로서 역사를 강조하는 실증주의 아니잖아. 이거 누구야? 랑케잖아요. 나머지는 어때? 다 맞는 말이니까. 이 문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laughs> 잘 안 나오는 문제인데 예, 오랜만에 가끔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쭉 안 나온다는 얘기는 학생들이 좀 소홀히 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뒤통수를 치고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이 뒤통수가 아니죠. 그죠? 이 정도는 충분히 뒤통수를 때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손목을 잡고 비틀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니까. 2번 한국의 구석기 적절하지 않은 거 골라야 됩니다. 구석기 사람들은 대부분 동굴, 바위 그늘에 거주했고 일부 막집 당연하죠. 2번 전기 구석기에는 집게 같은 자갈돌 솔기를 주로 만들었고 주먹도끼, 집게, 주먹도끼 맞아요. 3번 중기 구석기 시대에는 르발루아 기법으로 만들어진 <laughs> 쓴배찌르개가 한반도 북부에 등장한다. 자, 르발루아 기법이 우리가 뭔지 알게 뭐야? 프랑스 말이야 그냥. 파리 근처에 있는 동네 이름이야. 르발루아. <laughs> 자, 중요한 건 여기 현혹되면 안 되는 거. 오, 처음 보는 건데 르발루아가 뭐지? 이러면 안 된다고. 뭐 쓴배찌르개잖아. 쓴배찌르개는 수도 없이 했잖아. 언제? 후기. 그래. 봐. 내가 구석기 전기, 중기, 후기 문제 되면 제가 막 화를 내고 그랬었던 거 기억나죠?
이제는 이런 거 절대 세뇌
봐. 이제 안 틀리겠지. 이 문제 어때요?
또 틀렸어.
보니까 어때?
또 틀렸다고?
연습하니
어? 또 틀렸어. 아니, 하도 틀렸어.
하도 틀려서 이제 안 틀리잖아. 봐. 이게 문제를 푸는 이유야. 왜? 내가 괜히 문제를 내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나온다니까 실전에서. 실제 문제보다 더 좋은 게 어딨어. 정답은 3번이 틀렸고요. 나머지 당연히 맞는 말이고요. 3번. 고조선. 내가 얘기했던 거 거의 적중하냐. 고조선 문제는 뭐야? 순서 묻는 문제 안 나오면 뭐야? 기록 관련된 문제 나올 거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자, 보자고요. 첫 번째, 최초로 고조선을 언급한 문헌은 중국 춘추전국시대에 편찬된 관자이다. 그지? 관자. <laughs> 먹을 거 아니고 <laughs> 관자다. 여러 번 얘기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관자. 야, 우리 책 왼쪽 날개 한번 펴봐. 있는지 없는지. 이거 중요하다고 내가 분명히 수도 없이 얘기했잖아. 고조선 문제는 낼 게 없다. 이제 다 냈기 때문에 순서 묻는 문제, 순서 묻는 문제를 기역, 니은, 디귿, 순서 배열도 있었지만 가와 나 사건 사이에 있었던 일 문제 뭐 이렇게 순서 묻는 문제 아니면 역사 관련.
아,
조선시대는 기자 동래설을 인정하고 있었다. 그래서 기자조선을 중시하잖아. 사림들은 특히. 이만조선은 발달된 철기에 기반을 둔 문화를 보유하고 있었다. 그지? 송국시형 토기와 비파형 동검. 비파형 동검은 맞는데 송국리식 토기가 아니고 뭐라 했어? 미송리식 토기. 또 뭐 탁자식 고인돌. 그래야 되잖아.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2번. 4번. 이건 뭐 우리 수도 없이 했다. 자, 율령반포 520년. 자, 부여복소 고구려가 494년. 고국원왕 전사 371년. 자, 백제 불교송 384년. 이사부 512년. 우산국 복서. 그 다음에 나제동맹 433년. 연도까지 다 외우지 않더라도 대충 감만 잡아도 어때요? 정답 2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잖아. 5번. 이 문제 틀리면 큰일 나지. 내가 몇 번 냈잖아, 이 문제. 영동대장군, 백제 사마왕. 누구야? 무령왕. 그치? 석촌동은 뭐라고? 돌무지 계단식 무덤이고, 부여 능산리 고분군, 굴식 돌방 무덤인 거고. 그 다음에 익산 쌍릉은요, 이게 무왕의 능으로 추정되는 겁니다. 아직도 이제 발굴 중이거든요. 예. 그래서 익산이잖아. 익산. 익산 뭐야? 무왕이지. 6번. 금관가야에 대한 설명 올바른 것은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살짝 낯선 선지가 나오긴 해요. 낙동강 동쪽 서쪽 틀리면 안 돼. 내가 예를 들면 낙동강 기준으로 동쪽은 뭐라고? 신라, 서쪽이 뭐라고요? 가야 그랬잖아. 기억나지, 그지? 나는 기억나. 저기 촬영한 거 돌려볼까 보다. 낙랑군 등과의 원거리 교역을 통해서 중개무역 수도 없이 했던 거 아니야? 정답은 2번이고, 소백산맥 이남에서 이례적으로 비옥한 농경지대를 기반으로 성장했다. 뭘 이례적이야? 뭐가 이례적이냐고. 그럼 가야만 농경지고 그럼 경주로 농사 안 지어? 포상팔국의 난을 계기로 신라 세력을 축출하고 가야 연맹의 맹주로 등극하였다. 자, 여기서 봐봐. 포상팔국의 난 뭔지 몰라도 돼. 언제 금관가야가 신라 세력을 축출하고 가야 연맹의 맹주로 등극했다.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이런 걸 우리가 듣보잡이라고 하는 거야. 포상팔국은 경상남도 연해안에 있던 작은 나라 8개를 말하는 건데 그 8개 나라 이름조차도 다 밝혀지지 않았어요. 근데 걔네들이 이제 아라가야를 쳐들어왔고 아라가야가 신라한테 help me라고 해가지고 신라가 도와주었다라는 기록이 있을 뿐이야. 아무 이게 뭐 시험에 나와야 될 가치가 있는 그런 기록도 아니고, 그리고 이것도요. 포상팔국을 몰라도 얘기했잖아. 뒤에 문장을 보면 이 문장 자체가 틀린 문장이야. 당연히 정답은 2번이야. 7번.
다음 기록이 지적하는 당시의 사회상 사람은 상하가 있고 지위는 존비가 있어 그에 따라 호칭이 같지 않고 의복도 다르다. 그런데 풍속이 점차 경박해 백성들이 사치와 호의를 다투게 되어 오직 외래 물건의 진귀함을 오히려 토산품의 비하함을 혐오하니 신분에 따른 예가 거의 무시되는 지경에 이르러 풍속이 쇠퇴하여 없어지는 데까지 이르렀다. 이에 감히 예법에 따라 발급 명령을 펴는 바이니 혹시 고의로 범하는 자가 있으면 진실로 일정한 형벌이 있을 것이다. 이게 뭘 것 같아? 사치금지령이야. 누구야? 흥덕왕의 사치금지령이라고. 그럼 신라 중대야 하대야? 하대지. 중앙 귀족이 위축되고 자영농의 성장으로 인해서 지방 호족이 득세했다. 뭔 개소리야. 중앙 귀족들이 진골 귀족들이 서로 어떡한다? 왕위 쟁탈전 벌이는 거지. 자영농이 어떡한다? 성장하는 게 아니라 대농장이 확산되면서 농민들을 몰락하는 거지. 그러니까 원종과 연호가 반란 일으켰지. 평민 생활이 크게 향상되어 기와로 지붕을 이었고 밥 짓는데도 수출 상황이었다. <laughs> 이건 희망사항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지. 귀족들이 그랬지. 춘궁기인 봄에 가로들 진대포면 고구려잖아. 국제무역을 독점하던 일부 해상 세력이 반란을 일으키게 됐다. 누구야? 장보고. 흥덕왕 누구 생각나야 돼? 장보고 생각나야 돼. 물론 흥덕왕 때 장보고가 반란 일으킨 건 아니에요. 장보고가 반란 일으킨 건 뭐야? 문성왕이야. 신무왕 즉위에 도움을 주고 문성왕 때 반란 일으킨 거야. 하지만 하대인 건 맞잖아. 정답은 4번. 8번 고려 과거제도에 대해서 틀리게 서술하고 있는 것. 무의 솜씨와 실무 능력을 존중하는 무관은 음서제도보다는 과거제도를 통해 선발하였다. 자, 이 문제는 어때요? 고려시대는 과거가 무과가 거의 시행되지 않았다 라는 문장으로도 맞출 수 있는 거잖아. 자, 근데 무과가 시행된 적이 있긴 있다 그랬지. 예종 때 1109년에 시행했다가 1133년 인종 때 폐지한다. 강해제. 기억나지? 그지? 우리 열심히 공부했잖아. 그거 굳이 아니더라도 어때요? 충분히 어때요? 이 문제는 쉽게 1번이 틀렸음을 알 수 있어. 승과는 교정선, 선정선 나눠 두 가지 방법을 실시했고 엄격한 신분제도로 인해서 과거 합격하고도 관직에 진출하지 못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겠지. 원칙적으로 대역죄나 불효, 불충죄를 지르면 지지 않은 양인이면 누구든지 응시할 수 있는 원칙적으로는 그랬다는 거지. 당연히 정답은 1번입니다. 9번. 다음 기록에 등장하는 왕의 재위 기간에 발생한 사건. 자, 변발, 호복을 어떻게 했다? 스스로 풀었다. 기억나죠? 누구야? 공민왕이지. 원나라 순제가 주원장의 군대에게 패해서 사망했다. 쌍성총관부를 공격하고 철령이 배포했다. 기존 정방의 권한을 강화하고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하여 고문세족을 보호했다. 뭔 개소리야. 말도 안 되는 거지. 우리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
아, 끝까지 안 읽었다.
넌 정말 정방의 권한을 강화했다. 정방을 뭐해서 돼? 폐지했지. 전민변정도감 설치해서 권문세족을 억누르려고 했지. 어떻게?
설치만 보고.
두 차례 홍건적 침입당하고 왕이 복주까지 피난하게 됐다. 2차 때. 정답은 3번. 10번. 고려 예술 및 문화에 대해 잘못 서술하고 있는 것. 주심포 양식과 다포 양식이 유행했는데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예산 수석사 대웅전, 안동 봉정사 극락전 뭐라고? 주심포. 정말 쉽지 않니? 우리 어려운 문제, 우리 문제 풀다가 이거 푸니까 어때요? 정말 이건 뭐 굉장히 쉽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사치스러운 귀족문화, 불교식 수요가 결합하여 다양한 공예기법, 대표적으로 은입사, 낮은 칠기, 상감청자, 맞지? 무신집권기는 폐관문화과 가진체문화, 국원에 신진사대부사는 경기체가 기경기 어떠한 있고 일반 대중사에는 소교가 유행했다. 소교, 고려가요, 장가, 쌍화점 뭐 이런 거잖아요. 통일신라 불상의 양식이 계승되어 있지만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자, 이걸 네 글자로 뭐라 그래? 은진미륵. 논산 관촉사 석조 미륵보살 입상 네 글자로 은진미륵이라고. 높이 18m, 머리만 한 절반쯤 되는 불상 있잖아. 안동 이촌동 석불이나 파주 용미리 석불 같은 거대 석불도 조성되었다. 맞는 말입니다. 익혀두셔야 돼. 외워야 돼. 정답은 1번. 11번. 조선의 중앙정치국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사헌부와 사간원의 서경권, 양사가 서경권을 가지고 있지. 홍문관 아니잖아. 1번 틀렸어. 한성부는 서울행정치안 사법, 의금부 승정원 왕권 강화, 예문관은 다 국왕의 교지 작성, 예문관 봐. 적중 아니냐 이 정도면? 한두 개가 아니잖아 지금 봐봐. 너는 풀 때 문제를 뭐 이따위로 냈냐라고 생각했겠지만 <laughs> 나는 이런 문제 보면서 어떻게 뿌듯함을 느끼지 않겠니? 거의 내 문제를 보고 베낀 게 아니냐 싶은 막 그 정도 헛소리냐? 미안해. 자, 12번. 다음 중 기역과 니은. 기역은 누구야? 동인. 니은은 누구야? 서인. 자, 그러면 기역은 대체로 이이와 성혼의 학맥을 계승하였다. 이건 기역이야, 니은이야? 니은이지. 니은이었던 정여립이 모반을 일으켜. 정여립은 원래는 율곡이 라인이었으니까 서인이었지만 율곡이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탈당해서 동인으로 간다 그랬잖아. 그래서 동인인 상황에서 뭐 한다 그랬어? 정여립의 모반 사건 일으켰지. 기축옥사. 그러니까 니은이었던 정여립이 모반 일으킨 게 아니지. 그러니까 물론 아이 그 과거에 니은 아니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인정. 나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laughs> 문제를 풀면서. 그럼 뭐 해야 돼? 선택지를 비교해야 되지. 다른 선택지를 봐야 되는 거야. 3번 임진왜란 시기 의병활동은 니은 출신 아니잖아. 누구야? 북인이니까 말이 안 되지. 기역은 동인은 정철의 처벌 문제를 둘러싸고 강경파 북인과 온건파 남인으로 분열하였다. 틀린 단어가 단 한 개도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무조건 정답 몇 번일 수밖에 없어. 4번일 수밖에 없어. 그렇다면 2번은 뭐야? 아, 해석을 다르게 할 수 있는 거잖아. 문제를 이렇게 객관식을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야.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정답은 4번입니다. 물론 이의를 제기할 수 있어. 하지만 이 이의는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13번 이 역사. 이것도 수도 없이 했잖아.
선명역, 수시려, 여러 역법의 자유를 비교하여 교정하도록 하였고, 정인지, 정초, 태음통과 태양통역. 그래서 우리 실정에 맞는 역서, 왕은 누구야? 세종이고, 이게 뭐야? 칠정산이겠지. 세종이니까 정답 1번. 이시에 나는 뭐라고요? 세조. 기억나지? 함흥부 유향소 별감 이시애가 난을 일으켰다가 진압되었다. 그래서 뭐가 폐지된다? 유향소가 폐지되었다가 성종 때 복설되었다. 오늘도 풀었어. 국가에서 직접 세금을 거두어 관료에게 지급할 뭐야? 관수 관급제 누구라고? 성종. 사병을 모두 혁파하고 양인 개병제 누구야? 사병 혁파했다 누구야? 태종이겠지. 정답 1번. 14번 이기구. 우리도 많이 했잖아. 이거 뭐 비변사. 왜구 침입에 대비한 16세기 초에 상설. 처음에 만들 때 뭐야? 병조의 뭐야? 임시기구로 만들자 그랬잖아. 그러다가 독립기구가 됐다가 을미의변을 계기로 상설기구가 됐다가 임진왜란을 계기로 최고 권력기구가 된다. 안동김씨 평양조씨에 의한 세도정책의 기능이 크게 약화될 리가 없지. 최고 권력기구 강화됐지. 오히려 흥선대원군이 완전 폐지. 맞잖아. 너무 쉽잖아 문제가. 의정부를 견제하고 왕권 강화. 왕권이 어떻게 된다고요? 약화되는 결과를 가져온다 그랬잖아. 15번 체제공이 아래기를 평시소라하여금 30년 이내 신선된 시전을 모두 혁파해라. 이게 뭐야? 금난전권 폐지. 왕은 누구야? 이게 신해통공 아니야? 1791년에 신해통공 신해박해 같은 애라 그랬잖아. 누구야? 정조야. 경기도 대동법 처음 시행한 사람 누구야? 광해군. 일결당 미독 사조관 영정법 인조. 신문고제도 부활 영조. 정답 장유영 4번. 정말 쉽지 않니? 경찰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정말 <laughs> 쉽다. 16번 다음 중 발생 연도가 다르나. 내가 뭐라 했어? 문화사는 뭐로 나온다 했어? 시기 판단 문제로 나온다고 수도 없이 얘기했고. 그리고 봐봐. 내가 강조했던 거 나왔잖아. 봐봐. 한성순보 83년, 원산학사 83년. 이것만 알아도 어때? 당오전은 몰라도 전환국 83년이라고 내가 여러 번 얘기했고. 기억나? 기기창. 또 뭐 전환국. 그지? 얘들 다 같은 편이라고 그랬잖아. 박문국, 한성순보 전부 다 83년생이라고 여러 번 얘기했어. 원산학사까지. 경인선은 뭐라 했어? 999라 그랬잖아. 은하철도 999. 99년. 와우. 너무 신기하지 않니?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적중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정답 4번이고. 17번. 3.1운동에 대한, 올해 3.1운동 나온다고 내가 무조건 얘기했어. 3.1운동 100주년이라고. 안 내면 이거 안 되는 거잖아. 배경 물었어. 뭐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는 모든 식민지 처리에 적용됐습니다. 야, 그럼 우리가 해방됐어야 되지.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지금 승전국 아니고 뭐라고요? 패전국의 식민지에만 적용된 거지. 승전국 걸 누가 빼앗을까요? 옵티머스 프라임이나 범블비가 뺏을 수 없다. 내가 수도 없이 얘기했잖아. 상하이 신한청년단 또는 신한청년당 그래도 상관없어. 단 또는 당이라고 그래. 파리강에 보낼 독립청서를 작성한 김규식 대표 파견 여러 번 얘기했고, 만주연의 일본대 만세운동을 한 거 맞고, 1차 대전 승전국 식민지에 전한 최초의 반제 민족운동. 그래서 중국도 영향받아서 무슨 운동? 오사운동. 인도 간디의 비폭력 무저항운동에 우리가 영향을 끼쳤다라고 배웠잖아. 18번.
통합된 임시정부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초대 대통령 이승만 맞지? 하지만 초대 국무총리 누가 했어? 이동휘. 안창호는 내무부 장관이었잖아. 트로이카. 일본이 중일전쟁 일으키자 군사 조선혁명군. 야, 조선혁명군은 양세봉, 남만주. 말이 안 되잖아. 초대 경무국장 김구가 재직하였다. 정답 3번. 내 도시경찰 설명 정말 잘했어. 드라마, TV도 가끔 쓸모가 있더라니까. 1930 조국 광복회 항일 통일항일전 구축을 시작했다. 이걸 정답을 한 사람은 국정원에서 잡으러 오는 거 알아? <laughs> 이 조국 광복회 도움받아가지고 국내로 들어왔던 애는 누구야? 김일성 부대야. 보천보 전투. 1937년 6월 달에. 임시정부와 상관없는 거야. 정답은 3번이고요. 19번. 다음 헌법. 자, 통일주체 국민회의 끝났어. <laughs> 통일주체 국민회의고 국회의원 3분의 1 대통령이 지명하고 임기는 6년으로 한다. 누구야? 이게 무슨 헌법이야? 유신헌법이지. 자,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 이게 1976년에 있었어. 이거 몰라도 돼. YH 무역 사건은 맞지? 79년이었잖아. 자, 북한 민족보위성 정찰국 소속 무장공비 31명이 청와대를 기습하기 위해 서울에 침투하였다. 뭐? 121 사태라 그랬잖아. 언제야? 1968년이라고 내가 수도 없이 얘기했고. 이것 때문에 모두 만들고 향토 예비군 만들어지고 교련교육 강화되고 불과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문제 풀었어. 이것도. 헌법 부정 반대 의혹하는 긴급조치. 긴급조치 1974년 1월달 1월 8일부터 긴급조치. 맞잖아. 당연히 정답 몇 번이야? 3번이지. 20번. 20번. 와우. 놀라워. 뭐가 들어가 있어? 427 판문점 선언이 들어가 있어. 427 판문점 선언. 언제 한 거야? 작년에 한 거야. 그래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못 봤어? 판문점 선언, 427 판문점 선언 1주년 축하한다고 프랭카드 민주당 쪽에서 쫙 걸어놨잖아. 밥 먹으러 다니면서 그런 거라도 좀 봐. <laughs> 그런 거 안 보이지? 내가 얘기했잖아. 통일은 빨리 합격해야 되는 이유가 뭐랬어? <laughs> 그게 두 가지야. 하나는 유네스코 기록유산이 2년마다 계속 추가되는 거. 또 하나는 뭐라고요? 통일 관련 게 되는 게 내가 2018년에만 세 번 만났다 그랬잖아. 그걸 낸 거야 지금. 2019년 문제. 자, 그럼 어때요? 그거 몰라도 가능하잖아. 제일 먼저 뭐야? 7.4 남북공동성명, 그 다음 남북기본합의서, 그 다음에 6.15 선언, 그리고 뭐야? 4.27 판문점 선언. 정답 4번. 순서만 내도 문제가 된다니까. 하지만 이런 문제는 어때요? 쉬운 문제고요. 제가 얘기했잖아. 뭘 알아야 돼? 우리가 공부했던 것들. 남북한의 관계가 앞으로 통일을 지향하는 잠정적 특수한 관계다. 그럼 뭐라고요? 남북기본합의서. 남측의 여자장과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제한이 공통에서 인정한다. 이거 뭐예요? 그래. 2000년 6.15 선언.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한다? 외워 나가셔야 된다. 자주, 평화, 민족, 대장결 그건 뭐라고요? 7.4 남북 공동성명. 그런 것까지 다 외워 두셔야지. 그래야 문제가 어렵게 나와도 다 맞출 수 있어. 태용 다 맞았죠? 와, 다 맞을 수 있다니까. 다 맞아줘야 돼. 언니 한 개 틀렸어?
아니요.
두 개. 자, 고생하셨고요. 예. 요 정도 수준의 문제를 우리가 다 맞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